마지막 경기 이제 저거예요. 후반이에요. 마지막 경기. 아니, 다섯 시 한 십 분 정도? 저희도 빨리 끝내고 싶어요. 집에 가야지. 우리도 퇴근해야 돼요. 아침에 문을 너무 늦게 열어줬어요. 여덟 시 오십 분 열어줬어요.
불을 너무 늦게 켜줬어요.
아니, 그러니까 안 열어준 이유가 뭔지 모르겠다니까. 그걸 빨리 했어요. 저 이제 늦게 열어줘 버리니까.
예. 또 불도 늦게 켜져가지고 쎄 그거.
자, 경기 계속, 잠깐 이어서 좀 하도록 할게요. 생각 없을 것 같아요. 네, 자, 퇴근 진짜 저희 퇴근 좋아, 좋아하거든요. 퇴근각 좋은데.
예, 칼, 칼퇴는 진짜
자, 저기 점점 뛰어. 야, 저 사람 와봐, 임마. 야, 전현수 좋네요. 십팔 대 십입니다. 십팔 대 십사네요. 어, 야, 점, 야, 점수 올라간 거 맞아?
같이 정치를 났네.
하고 있어. 저 수비였을 때 공격은 괜찮은데 상대가 너희 이기는 게 수비야. 상대 수비하는 거 보면 어떻게 기가 막히죠. 아니 하면서 느껴가지고.
저분 아 올라가는데 그냥 손을 벌리고 있었는데 갖다 줬어요.
이동주, 이동주, 야, 이거, 야, 이동주 옛날하고 옛날하고 다르네요.
아,
야, 저건 미리 줬었어야죠. 스파이더게스가 선축이 좀 아쉽네요. 최영균 던지나요, 이거를?
저거를 다시 잡네요.
야, 자기들끼리 경, 경합했어.
아, 경합!
구슬아. 맞습니다. 야, 장세, 장기호인가요?
삼 점.
박홍관이었고 들어갑니다.
아! 오늘 지각 징크스를 깨나요?
최영견, 최영견 선수가 정시에 뛰고 있으니까 낯설더라고요, 약간.
네.
십팔 대 십칠입니다. 이제 일 점 차고요. 저희는 아름다운 경기, 재밌는 경기. 하지만 여기 빨리 끝나는 경기 원하죠.
네. 그렇죠. 서로 막 파울 많이 하고 이게 싸우면 안 좋아요.
네, 맞아요.
네.
아, 네, 제가 아까 보여줬잖아요.
평화로운 경기. 네. 팀 파울 제로의 경기.
이거 제가 운영할 때 아까 저건데 진짜로 제가 작전 타임을 안 부르는, 안 부르는 버릇이 생겼어.
네.
이게 왜 생겼나 했더니 제 대회에서 시간 땡기느라고 delay 되면 작전 타임을 안 부르.
음, 네. 네.
우리 저희 팀 애들이 묻더라고요. 형은 작전 타임은 없어요. 그래서 생각해보니까 없더라고요.
네.
네.
근데 다른 데에선 다 쓰고 가세요.
아니요, 거의 안, 안 부릅니다. 그죠? 경기 보니까 아주 막 말아먹고 있죠. 국밥, 국밥 생각납니다. 양팀. 네, 중구형 이십육 번 분 국밥 먹고 싶답니다.
누가 더 말아먹냐?
이유가 말아먹으니까.
네.
네, 맞, 맞아요.
그렇죠. 누가 더 잘 맛있게 말아먹냐?
아름다운 매, 중구형 멘트 좋다. 중구형 멘트 좋아. 네, 이렇게 했습니다.
야! 야!
오.
약간 위험했는데 박홍관, 최영균
또 삼 점.
백차입니다.
백차.
극과 극이네요. 삼 점과 백차. 야, 잘 줬고요. 파울에 바스켓. 아, 안 들어갑니다.
아, 아쉽네요. 기가 막힌 패스.
기가 막힙니다. 영영번 지명철 첫 번째 자유투 두 개 다 놓쳤고 그 다음 자유투 두 개 다 넣었는데 이번에는 어떤 각이냐?
이번엔 안 들어갈 차례거든요.
현재대로 하면 원래 이제 그 루틴대로 하면 안 들어가야 되는 각이거든요.
네, 그죠. 안 들어, 두 개 날릴 차례죠.
네. 자, 지명철. 야, 제 예상을 벗어나질 않네요.
아, 역시, 역시 정석적인 선수예요.
네, 루틴을 지키네요.
네. 다음엔 들어갈 거니까요. 아, 역시.
야, 제가 제가 루틴을 맞췄어요. 야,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하는데.
그렇죠.
<laughs> 계속합니다. 빠르지 않나요? 야!
아!
장기호 선수인가요? 장기호 역전슛입니다. 장기호 선수 왜 날 못 뛰게 하는 거야? 이런 느낌이 좀 있어요. 이동수 잘 참았고요. 지명철, 아, 슈터였나요? 아, 아니었던 것 같아요. 자, 박홍관, 박홍관 뚫었고요.
아!
와! 지금 기가 막혔던 게 정윤수 선수 파울은 저 지명철 선수가 했는데 손가락질은 이동주한테 하는 일 타 이 피를 두 사람 보냅니다.
네. 네. 그렇죠. 삿대질했죠.
네, 삿대질을 했는데 파울한 선수는 다른 사람인데 이동주 옆에 있다가 여기 쓸데없이 여기 사, 삿대질 당했어요.
그렇죠.
이동주 선수 보면 이제 옛날 대학 동아리 최강전 때 여기 한양대에서 대, 대표대회 했거든요. 술 먹는데 늦게 온 선수 술 먹인다고 했더니 심판님 먹인다 했더니 오백 밀리리터 한 잔에다가 소주 한 병 갖다 붓고 맥주 조금 부어가지고 색깔만 내고 주더라고요. 그거 먹고 경희대 리바운드 여기 대표자 기절했어. 온 지 십오 분 만에 여자친구 등에 실려갔죠. 그런 적도 있습니다. 자, 이십이 대 십팔입니다. 그때가 전성기였죠, 이성기.
그렇죠. 지금은 한 집안의 가장으로서.
정말 막중한 책임을 지고.
네, 그렇죠.
이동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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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
어? 아.
네, 상대 맞고 자기 맞았어.
그렇죠. 골밑 백차.
네, 웃깁니다.
네.
오늘 이 경기는 아름다운 경기예요. 심판들도 지금 선수 교체에 나왔는데 봐주지도 않아. 근데 문제는 벤치에서도 얘기 안 해.
네.
이 선수 버렸나? 윤동주 버렸어요? 일제도 버렸는데 진짜 이런, 진짜 팀에서도 버리나요?
네. 우리 아름다운 청년의.
네, 진짜, 네.
아, 이 트래블링 아니었나요?
어, 아, 티.
야, 양보가 좋습니다.
아, 양보.
야,
아, 보기 좋아요. 함께 사는 사회 좋죠.
좋아요.
좋죠. 세상은 혼자 살 수 없거든요.
근데 매드독스는 아까 패스가 잘 되는데 같은 패스 하고요. 야, 나이스 패스고 지명철.
여기도, 아!
야하, 득점합니다. 네, 지금은 안 됩니다. 아까 했어야 되는데 심판들이 정신 났어요.
예.
났, 덥거든요. 날 더운 데다가 힘들어요.
예.
술 한 잔을 땡기는 시간입니다.
예, 지금 야근 중이군요.
이동주 잡습니다. 옆에 뛰어들 텐데요. 야, 파울입니다. 박홍관 파울은 아니야. 배에 걸린 건데.
예, 그죠.
배 나온 게 죄야?
예, 죄죠.
야, 박홍관 선수 파울한 것도 억울한데 교체까지 당하네요. 파울 아닌데 이러면서 나오지만 누가 봐도 자기 파울이었다는 거. 실린더가 배, 배 때문에 다 가려졌죠. 자, 갑니다. 이동주 참고요. 이동주 잘 참고. 야, 잘 줬어요.
아, 나이스.
개, 찰떡같이 줬는데 개떡같이 맞, 맞습니다. 야, 리바운드가 잡아주네요, 이동주.
아,
야, 이동주, 이동주.
아, 민, 아, 아, 또 개똑 개똑같이 처리했어요, 또.
야, 불꽃 남자 박철민. 이 선수 정신없어요. 야, 이 선수.
<laughs>
스파이더게스 십이 번 박장우 선수 진짜 정신없네요.
슬슬 때릴 준비 전혀 안 하고 있어요.
야, 파울인가? 야, 정윤수 체이스 컬트에 정직하네요. 파울하고 손들어. 박홍관하고 달라요. 자기가 파울하고 내 파울이냐고 물어봤던 박홍관과 내 파울이라고 손들어주는 지명철. 대통령 선거 때 박근혜가 예전에 했던 그런 손들어주는 거. 비선 실세 누굴까요? 이동주인가요? 네. 정윤수 올립니다. 어, 이십오 대 이십이구나. 어.
하다 보면 자꾸 놓치네.
네, 놓쳐도 돼요. 우리, 우리 경기 아니야. 육 대 이십이네요.
삼 대 삼 대 교체 안 하시죠?
아, 삼 대 삼 돼요? 귀찮아요. 솔직히 할 수가 없어요. 삼 대 삼 남들이 하겠죠. 뭐, 저 대회도 질 생각인데, 제 대회도. 하도 말만 짜증나서. 좋은데 하시는 분들 많아요. 아, 칠십칠 번 번호도 좋아. 이정민 선수 칠 땡. 야, 칠 땡이 역시 이거 섰다 해보신 분들 아는데 칠 땡이 가장 알딸딸해. 차라리 일 땡이나. 아, 지명철 잘 잡아줍니다. 이동주 혼자 다 하려니까 힘드네요. 야, 비하인드 백에다가. 옛날 뒷주머니 찼다는 얘기 많았었는데 뒤, 뒷집이 잘 들립니다. 박철민. 야, 박철민. 박철민 아소리 내고 득점 못합니다. 야, 뒤통수 때렸어요.
안 봤어요.
야, 제가 볼 때는 저, 아니, 아싸리 지금 저거 센터를 왜 줬을까요?
음, 안 줘도 됐어요. <laughs>
이거는 좀 애매. 아, 좋네요, 패스. 파울에 바스켓 그렇습니다.
아,
야하!
이 김효색 이득점입니다. 뭐, 여, 뭐 여러 가지 있죠. 득점합니다. 이십팔 대 이십이. 개인적으로 보면 스파이더게스 멤버가 교체가 너무 많은데요. 그죠?
네.
너무 산만하다는 느낌이 좀 있어요.
그렇죠. 네.
야, 진짜 여기 보면 김경환 씨 옛날에 그 모습을 기억하는 저로서 저렇게 가정적인 모습이 낯섭니다. 야, 김경환. 옛날에 저기 김경환 씨가 술 먹고 제 주사 부릴 때가 있었거든요. 대중사가 했는데, 했는데 아. 이동수 이십구 대 이십입니다. 절민 이동수 안 들어가고요. 잡아줍니다. 자, 다시 계속 가고. 아이고, 야, 자, 개떡같은 거 잘 받았어요. 턴오버, 턴오버입니다. 정영수. 야, 득점입니다. 쿼터 끝납니다. 스파이더게스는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제 너무 교체가 많아요. 이게 지금 현, 현 상태가. 잠시만요.